안녕하세요. 감동사연 채널 왈칵입니다. 꾸준히 한국과 각별한 인연이 있는 외국인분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사연자분 모셔볼게요. 사연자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유학생활 중인 영국인 엘렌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유학하기 전에 중국에서 유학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때 만났던 한국인 룸메이트 민지와 관련된 일들과 제가 느꼈던 중국 유학생활에 대해 말하고 싶어 왈칵 찾아왔습니다. 저는 영국 런던에서 태어나고 자랐으며 어릴 적부터 유독 동아시아 문화와 역사에 관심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동아시아 역사는 제가 바라본 세계에 대한 눈을 좀 더 넓혀주었죠. 그래서 저는 동아시아의 나라죠. 한 곳에 가서 유학 생활을 꼭 해보고 싶다는 꿈을 가졌습니다. 한국, 중국, 일본 세 나라는 알면 알수록 색깔이 다른 나라더군요. 한국은 빠른 시간에 고도 성장을 이룬 나라이며 사람들의 특징은 털털함과 소탈함이었어요. 중국은 세 나라 중 가장 면적이 넓으며 사람들은 대다수가 자기 애가 무척 강했죠. 그리고 일본은 섬나라인데 얌전하고 차분하지만 겉과 속이 조금은 다른 그런 특징을 가졌죠. 저는 영국에서 다녔던 대학 시절 아버지의 사업이 잘 안 돼서 금전적으로 힘든 시기를 겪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동아시아 유학의 꿈을 버리고 싶지는 않았어요. 제가 선택했던 나라는 중국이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어요. 바로 생활비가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유학을 가고 나서 땅을 치며 후회했죠. 후회했던 내용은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국 항저우의 대학에서 유학 생활을 했습니다. 한국식으로 말하면 절강대학이라고 하더군요. 그곳에서 저는 한 룸메이트를 만날 수 있었어요. 그 친구는 저와 나이가 같고 아주 작고 귀여운 한국인 나는 아이였습니다. 애가 너무 순하고 귀엽고 착해서 같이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친구였어요. 저는 아침 잠이 많아서 알람 소리를 저도 모르게 끄고 다시 잠들고는 했는데 그때마다 아장아장 저에게 다가와서 저를 일으켜 잠을 깨워주고는 했죠. 항상 저에게 오늘 수업 일정도 알려주고 같이 공부도 열심히 하며 부지런하게 생활했습니다. 민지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여서 모든 생활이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에 반해 저는 이에스에프피여서 친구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는 그런 말괄량이 재질이었습니다. 만약 민지가 없었다면 저는 음주와 유흥으로 유학 생활을 망치고 말았을 거예요. 민지는 저와 같이 중국의 방방곡곡으로 놀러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때마다 민지는 저보고 가만히 있으라고 하고 본인이 모든 일정을 계획하고는 했죠.
한마디로 계획의 신부지런함의 결정체였습니다. 민지는 한국인의 특징을 그대로 보여주었죠. 외모도 한국인 배우 박보영을 닮아 아담한 체구여서 중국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았죠. 하지만 민지는 이런 남자들의 인기는 다 한순간이고 지금 자신의 발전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그런 민지는 저에게 좋은 친구 이상의 제 롤모델이었습니다. 그런데 한참 바쁜 유학 생활을 보내고 있던 와중에 이상한 소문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동네에 힘없는 여자애만 골라서 팬다는 중국 여자애가 있다는 거예요. 그 중국 여자는 중화 사상과 힘과 권력에 빠져서 허약해 보이는 여자 외국인만 보면 구두를 때리면서 희열을 느낀다고 했어요. 몸이 몹시 날렵하고 복싱과 콩푸를 배워서 아주 무섭다고 포문이 자자했습니다. 심지어 키도 백칠십이 넘었고 몸무게도 장난 아닌 체급이라 했어요. 물론 저는 겁이 나지 않았습니다. 서양인답게 키가 백칠십오이고 골격도 컸거든요. 그 중국 여자는 백육십오 미만 여자만 골라 팬다고 소문이 나 있어서 더 안심했던 것 같아요. 가오충이라는 단어는 민지가 알려줬어요. 겉만 만들고 속은 빈 그런 사람들이네요. 그리고 패는 것에 짜릿함을 느낀다니 속으로 얼마나 한심하고 미개해 보이던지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민지와 함께 항저우 길거리 음식을 먹으러 간 적이 있었어요. 그날의 계획도 역시 민지가 다 세웠죠. 여러 음식들을 먹으며 재밌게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배가 살살 아파오는 거예요. 중국 길거리 음식은 위생이 좋지 않아서 배가 자주 뒤틀리곤 하거든요. 저는 민지에게 여기서 잠깐 기다리라고 양해를 구한 뒤 주변 화장실을 다녀왔습니다. 근데 제 눈앞에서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어요. 민지가 어떤 한 여자를 사정없이 패고 있는 겁니다. 백육십밖에 되지 않던 아담한 체구의 민지가 백칠십을 여자를 이리저리 들고 발차기를 하더군요. 저는 그 광경이 너무도 기괴해 보였습니다. 알고 봤더니 백칠십의 그 여자는 소문으로만 무성하던 그 가오충 중국인 여자였어요. 민지가 상점 밖에서 휴대폰을 보고 있는데 다짜고짜 어깨를 치면서 시비를 걸더래요. 민지는 처음에는 사과를 하며 이 상황을 모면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 가오충녀는 민지의 이마를 손바닥으로 탁탁 치며 어디 돈 좀 있으면 꺼내봐라고 했다더군요. 민지는 이마를 치는 것은 참을 수 있었지만 절약 정신이 매우 투철하고 알뜰하게 유학 생활을 했기 때문에 돈 얘기가 나오자 눈빛이 돌변하면서 가오충녀를 사정없이 대들었던 것입니다.
조그마한 한국 여자애가 대드니 중국 가오충녀는 당황해서 민지의 뺨을 먼저 쳤대요. 민지는 그거에 눈이 돌아버려 바로 돌려차기로 얼굴을 가격했다고 했어요. 주변 사람들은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다 지켜보았기 때문에 전부 민지의 편이었죠. 작고 여린 한 소녀가 육중한 몸에 심술궂게 생긴 여자를 패고 있으니 사람들은 넋을 놓고 박수를 쳤습니다. 민지는 그제서야 정신이 번쩍 든 건지 저를 보자마자 살짝 얼굴을 붉히며 말했어요. 어머 어떡해, 엘렌 빨리 가자, 부끄럽다 이렇게요. 그렇게 민지의 손에 이끌려 그곳에서 벗어나게 되었죠. 저는 자초지종을 더 물어보았죠. 어떻게 그 작은 책으로 저런 애를 상대했냐? 내가 봤던 돌려차기와 날라차기는 대체 뭐냐는 식으로 물었어요. 알고 봤더니 민지는 중학교 때 태권도 청소년 대회까지 준비하던 아이였던 것입니다. 태권도 제대로 배운 애들은 날라차기나 뒤돌려차기는 다 해. 근데 걔 괜찮을까? 나도 모르게 발차기로 얼굴을 쳐버렸는데. 저는 그 소리를 듣고 잠시 몸이 굳었습니다. 왜냐하면 귀여운 목소리와 말투로 그런 소리를 들으니 민지가 좀 무서워 보였거든요. 민지의 몸은 알고 보니 근육으로 똘똘 뭉쳐져 있었고 만져보니 뼈가 통뼈인 것입니다. 그동안 이런 붉은 통뼈를 쥐어온 외모 뒤에 숨기고 있었다는 생각에 얄밉스럽기까지 하더군요. 그날 이후 항저우에서는 한국 여자 유학생을 건들면 안 된다는 소문이 일파만파 퍼졌습니다. 그리고 중국 가오충녀도 더 이상 보이지 않기 시작했죠. 항간에 떠도는 소문으로는 가오충녀가 그날 급소를 제대로 맞아 기절해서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들렸습니다. 한국의 태권도가 이렇게 강하고 우수한 무술이었는지 처음 알았죠. 그리고 몇 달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지치기 시작했어요. 중국 유학 생활이 오래되니 불편한 점이 너무 많이 눈에 보였던 거예요. 중국인들의 중화사상 이기주의에 질려가기 시작했죠. 그뿐만 아닙니다. 길거리 위생은 거의 인도 수준이었어요. 중국은 길거리 꼬치가 엄청 많습니다. 근데 중국인들은 먹다 남은 꼬치 막대기를 지나다니는 길거리에 아무 도덕적 양심 없이 버려댔어요. 그리고 그 쓰레기를 청소하는 작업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더군요. 어딜 가나 음식물 섞은 냄새가 진동을 했습니다. 또 중국에서 생수를 마셔본 적이 있으세요? 혹시 진짜 물맛이 그렇게 맛없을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는 길마다 충전용 전기 오토바이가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 소리는 또 얼마나 시끄러운지 한국의 배달 오토바이와는 비교도 안 되더군요. 이거는 중국에 가보신 분만 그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 아실 거예요.
저렴한 생활비 하나만으로는 도저히 중국인의 중화사상과 아나무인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중국으로 유학 간 지 일 년도 안 되어서 한국으로 다시 유학을 떠나게 되었어요. 지금은 한국의 우수한 치안과 다양한 문화생활을 누리며 행복하게 유학 생활 중입니다. 물론 중국에 아직 있던 민지와도 꾸준히 연락하고요. 한국인은 기본적으로 기본 상식이라는 것을 모두가 갖추고 있었고 그 상식을 벗어나는 행동을 하는 사람은 아주 드물며 그 사람은 사회적 눈초리를 뜨겁게 받게 되죠. 중국 같은 비정상적인 환경에만 살다가 이곳에 오니 정말 편했습니다. 지금 같은 마음으로는 평생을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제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엘렌님의 귀한 사연 잘 들었습니다. 일부 중국 사람들의 민폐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봐서 걱정이네요. 빠르게 한국으로 유학 오셔서 참 다행입니다. 지금까지 감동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